좀 빠르게 성장하는 방법이 있고, 좀 더디게 하는 방법이 있고, 좀 느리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를 1년, 3년, 5년이라고 저는 조금 이렇게 표현을 해드리고 싶거든요. 그러면 1년 동안 내가 이 교원 더 오름이라는 사업을 만나서 열심히 비즈니스를 진행을 했더니 나한테 고정적이고 안정적인 소득 100만 원이라는 돈이 주급으로 들어온대. 괜찮은 직업 맞으시죠?
네.
네, 그럼 그렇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오늘 처음 오신 분 계신가요? 나 사업 설명 한 번도 안 들어봤고 보상 플랜도 한 번도 안 들어봤다. 아, 한 번도 안 들어보셨고, 한 번도 안 들어보셨고 축하드립니다. 네트워크 경험이 혹시 있으신가요? 없으시고, 우리 있으세요? 오, 그러시구나. 처음이신데 교원더오름 만나신 거 진짜 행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9년차 동안 4개의 회사를 3개의 회사를 경험을 해봤는데요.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교원더오름 하면서 사업이 너무 쉬워요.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까지 사업을 진행한 방법, 그 노하우를 좀 전달을 좀 해드릴게요. 저는 이것도 사업 맞죠? 그리고 저희가 월 가장 많이 벌 수 있는 돈이 4억 8천이거든요. 월 가장 많이 벌 수 있는 극점이 4억 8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4억 8천 버는 일이면 빅 비즈니스인가요? 조그만 비즈니스인가요? 완전 큰 비즈니스 맞죠? 그러면 그 기준에 맞게 제가 사업적으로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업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네. 사업 기준 100만 원. 저는 이 100만 원으로 처음에 스타트를 했거든요. 어차피 뭐 카드로 10개월 하든, 아니면 내가 한 번에 일시불로 하든, 아니면 10개월에 나눠서 10만 원씩 하든, 그거는 내 자유이기는 한데, 저는 빨리 빨리 소득을 얻고 싶어서, 빨리 성장하고 싶어서 100만 원을 결제를 했는데 회사에서 140만 원어치의 제품을 주는 거예요. 이걸 오픈팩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럼 내가 여기까지만 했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내가 손해본 거 뭐죠?
없어요.
왜 없나요?
물건이 왔어요.
네?
물건이 왔으니까.
물건이 와서요.
네, 그렇죠. 40만 원 이득 본 거 맞죠?
네.
140만 원어치. 그럼 나는 싸고 저렴하고 좋은 제품을 40만 원어치 더 받은 거예요. 그쵸? 네트워크 사업 하면은 보통 우리 사장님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데 쉽게 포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선입견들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100만 원 결제하고 140만 원어치 제품을 받았으니까 나는 손해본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장님들 아까 10만 원씩 나는 못 쓰겠다 하신 분 한 분도 안 계셨죠? 집에서 10만 원씩 다 쓰시죠? 생필품 쓰시는데 치약, 칫솔, 샴푸, 뭐 린스, 화장품 등등등. 저처럼 쿠션도 바르면 좀 더 쓰겠지만, 그쵸? 그렇게 월 10만 원 가량입니다.
10만원 가량을 쓰시면 되는데, 이 10만원이 내가 이 사업을 하니까 쓰는 건가요? 아니면 원래 쓰던 거 브랜드 체인지 한 건가요?
브랜드 체인지요.
브랜드 체인지.
네, 브랜드 체인지 한 거 맞아요. 내가 원래 쓰고 있던 거거든요. 이 사업이 아니어도 원래 쓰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원래 쓰고 있던 것들을 교원더오름의 온라인 쇼핑몰에 브랜드 체인지 한 것 뿐입니다. 그게 즉 사업이 되는 거예요. 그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거든요. 단 1%의 피해도 상대방에게 주지 않는 거, 그거거든요. 그렇게 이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내가 먼저 사업 자격을 갖추는 거예요. <coughs> 내가 먼저 사업 자격을 갖추고 1주차에 2명을 한번 소개를 해보는 거거든요. 이렇게 2명. 근데 이 2명을 소개를 할 때 어떤 사람을 소개를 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나보다 만만한 사람을 찾아가면 자꾸 이게 비즈니스가 엄청나게 느려집니다. 그리고 나보다 만만한 사람을 찾아가면 그분이 자꾸 나를 쳐다보게 돼요. 왜 나 안 도와줘? 왜 사람 안 내려줘? 왜 안 도와줘? 그러거든요. 그래서 나보다 만만한 사람을 찾아가는 게 아니고 나랑 같이 비즈니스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 기준이 뭐냐면 나처럼 100만 원을 결제할 수 있고 월 10만 원 원래 쓰던 거 브랜드 체인지 할 수 있는 친구를 찾아가시면 돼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이 비즈니스가 굉장히 쉬워지고 굉장히 빨라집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내가 2명을 소개를 하게 되면 첫 직급인 스타라는 직급, 아까 보상 플랜 설명 들으셨죠? 첫 직급인 스타라는 직급이 되면서 10만 원의 주급이 들어오게 됩니다. 주급. 작죠? 조금. 10만 원만 벌고 마실 분 안 계시죠? 좀 작죠? 10만 원이 나의 주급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 2주에 가게 되면은 이분이 이렇게 2명씩 소개를 할까요? 안 할까요?
헤어.
왜 할까요? 처음 오셨다고 하고 질문을 계속 제가 드릴 겁니다. 저하고 둘이 1대1 대화를 나눠야 되니까요. 왜 소개를 할까요?
일단은 저한테 이득이 되니까요. 자꾸 소개를 해야지 그게 제 수입이 되고, 네.
오, 네, 네.
그러니까.
우와, 네트워크 안 해보셨다고.
네.
뭐 비즈니스 마인드가 사업적인 마인드세요? 오. 이 두 명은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두 명은 이렇게 소개가 되게끔 돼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 제일 중요한 이유예요. 내가 누구를 소개했나요?
두 명.
나처럼 할 수 있는 사람을 소개했어요.
두 명.
나처럼. 아무나 그냥 만만한 사람 찾아간 게 아니고 나처럼 사업 자격을 갖출 수 있고 나처럼 2명 소개할 수 있는 사람을 내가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은 내가 제일 중요한 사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2명이 소개가 되게 되면은 나는 브론즈로 승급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서 30만 원이 들어옵니다. 주급. 이 30만 원이 어떻게 들어오느냐?
한 명 들어왔을 때 10만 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쵸? 두 명의 사업자가 들어오니까 20만 원에 승급 보너스 10만 원 해갖고 30만 원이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20만 원.
이해되시나요?
네.
근데 잘 보세요. 네트워크 사업은 나 혼자 돈 버는 게 아니고 내 파트너들이 돈을 벌게끔 도와줌으로 인해서 나도 더 큰 소득을 얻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됐을 때 10만 원을 받았죠. 그러면 내가 소개한 이 두 명의 친구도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10만 원이 들어간 거예요. 이분도 이분도. 그러니까 나는 30만 원의 소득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게 3주가 되면 이렇게 두 명이 소개가 되겠죠. 사람이 자꾸 많아져서 부담스러워 죽겠어요. 네. 그러면 나는 실버라는 직급이 되면서 65만 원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분들도 똑같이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이분들도 10만 원 번 거 맞습니다. 그리고 나처럼 똑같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똑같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들도 30만 원 추가로 번 거 맞고, 이분들이 돈을 벌어가니까 나도 65만 원을 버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3주 만에 결제했던 100만 원은 일단 벌었네요.
네.
집에 140만 원어치 제품은 내가 쌓아두면 안 되고 내가 쓰고 있고, 그쵸? 그러면 이건 돈 버는 건가요? 쓰는 건가요? 돈 버는 거 맞죠?
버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4주가 되면 두 명씩 소개가 될 거예요. 이렇게. 이 두 명씩 소개가 되고 안 되고는 누구의 능력이냐면요, 스폰서의 능력입니다. 왜냐면 이분이 이 두 명을 소개하고 야, 두 명만 그냥 소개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 두 분한테 뭘 알려주셔야 되냐면 비즈니스를 하는 방법을 알려주셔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 해서 너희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했더니 이렇게 소득이 들어왔어. 근데 사업을 전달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 있죠. 후속 조치라고 하죠, 흔히. 후속 조치를 해야지만 두 명이 소개가 되고, 이분도 똑같이 내가 너한테 가르쳐줬던 것처럼 너도 똑같이 이분한테 가르쳐줘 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복제 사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업은 개인 차원의 프랜차이징 방식의 사업이라고 해요. 프랜차이즈를 내줬으니까 이분도 똑같이 프랜차이즈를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이분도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4주차가 되게 되면 골드라는 직급을 건너뛰고 플래티넘이라는 직급이 됩니다. 그래서 176만 원이 들어와요. 괜찮지 않나요? 176만 원? 주급?
네.
월급 아니고 주급. 안 놀라시네. 주급. 괜찮지 않나요? 자, 그러면 토탈에서 내가 받은 소득은 281만 원이에요. 근데 이분들도 10만 원씩 쭉 벌었죠. 그쵸? 똑같이 나처럼 이렇게 됐으니까 맞죠? 이분들도 똑같이 30만 원 추가로 벌었고 내가 소개한 이분 65만 원 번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저기 아까 조금 전에 그 네트워크 경험이 조금 있으시다고 하셨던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이분과 이분이 나한테 뭐라고 할까요? 이분과 이분이 나한테 뭐라고 할까요?
네, 안 그쵸. 내가 너 때문에 다단계에 빠져가지고 진짜 원하지도 않는 돈이 자꾸만 들어와. 고마워 친구야. 그럽니다. 고마워 친구야. 그건 뭐냐면 네트워크 사업은 저는 그렇게 배웠습니다. 부도 얻어야 되고요. 명예도 얻어야 되거든요. 자, 부, 돈 벌었죠? 명예, 고마워 친구야. 이분도 고마워 친구야 하겠죠. 이분도 고마워 친구야 하겠죠. 좋은 정보를 줘서 나한테 이런 소득이 들어오고 있어. 고맙다고 하겠죠. 명예를 얻었죠. 가장 중요한 거 세 번째가 뭐냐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자유를 얻으셔야 됩니다. 자유. 이 자유를 얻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 자유를 얻으려면 뭘 하셔야 되냐면 철저하게 복제 사업을 하셔야 됩니다. 복제 사업. 즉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교육, 시스템 교육 복제 사업이라고 해요. 시스템을 교육시켜서 그분이 익히게 한 다음에 복제하는 사업을 한다. 해서 시스템 교육 복제 사업이라고 하거든요. 그걸 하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그걸 못 하셔. 그러니까 뭐예요? 자꾸 내가 사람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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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노동수입 맞죠? 노동수입이에요. 인세소득이 아니라. 그렇게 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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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내가 할 일이 자꾸 줄어듭니다. 그래야 요 세 번째 시간적인 자유를 얻게 되는 거거든요. 이해되시나요?
네.
이렇게 해서 4주가 지났어요. 그러면 여기부터는 굉장히 중요해서 제가 빨간색으로 좀 표시를 해볼게요. 안 보이네요, 잘. 5주, 6주. 지금 우리 교원더오름이 오픈한 지 43주차 때예요.
3주.
43주. 43주면 한 9개월 정도? 굉장히 사업적인 타이밍이 좋으시죠. 좋은 거죠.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8, 9, 30, 31, 32, 33, 34, 35, 36, 37, 38, 9, 40, 41, 42, 44. 그전엔 여기까지만 쓰면 되는데 이게 너무 길어졌어요. 네. 5주차부터가 되게 중요합니다. 완전 중요해요. 인세소득, 우리 인세소득 박자고 이 사업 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우리 아까 QV 뭐라고 했죠? Qualification volume, 직급 점수, 맞죠? CV, commission volume, 수당 점수. 그러면 수당 점수는 평생 2월이고 직급 점수는 4주 합산입니다. 4주 합산. 그러면 1주, 2주, 3주, 4주가 지났네요. 4주를 보통 우리 28일로 보잖아요. 그쵸? 4주가 지난 다음에 5주차가 되면 다른 회사는 실적이 빵.
잘하.
다시 시작. 이 매출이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뭐 해야 돼요?
그 다음 달이 되면 빵이 되니까 사재기 하는 겁니다. 사재기 하니까 집에 뭐가 쌓여요?
물건이요.
물건이 쌓이죠. 물건이 쌓이니까 뭐 해야 돼 나는?
팔아야지.
팔러 다녀야 돼.
팔아야죠. 이거 인세소득인가요? 노동수입인가요?
노동.
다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147개의 합법적인 회사가 있고 2주 전에 13개의 회사가 문을 또 닫았습니다. 그 공정거래위원회에 들어가 보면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 팔러 다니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내가 사서 파는 거는 방판이에요. 방판. 방문 판매. 네트워크 비즈니스 하자고 한 거잖아요, 우리는. 그쵸? 그럼 네트워크 비즈니스는 뭐죠? 나처럼 현명한 소비하는 사람들의 모임.
나만
prosumer 마케팅 그러잖아요. 그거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는 1주, 2주, 3주, 4주가 지나면 요 1주차의 직급 점수만 없어져요. 그게 4주 합산입니다. 그러면 2, 3, 4, 5주차를 가지고 승급 기준을 매겨요. 승급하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쉬어요.
쉽겠죠. 당연히 쉽겠죠. 빵이 쉬운가요? 아예 다 없어져. 근데 직전 3주를 또 쓰기 때문에 직급 승급하기가 너무나 수월해요. 6주차가 되면은 2주 거만 빠집니다. 그래서 3, 4, 5, 6주차를 가지고 승급 기준을 매깁니다. 이거는 지금 직급 기준 QV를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4주 단위로 해서 가장 나중에 들어왔던 게 빠지고 최근에 들어온 게 4주 합산에 의해서 직급 승급 기준을 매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네. 자, 이제는 돈. 굉장히 중요하죠. 돈. 돈 벌자고 하는 사업이니까요. 자, 5주차가 되면요. 이때부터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5주차가 되면 일주에 사업하셨던 이 두 분 있죠? 이 두 명은 얼마 번 거죠, 지금? 100만원 가량은 번 거잖아요. 그쵸? 이 두 분이 하나, 둘, 셋, 넷, 4주가 지났네요. 4주가 지나면 뭐 있다고 했죠? 우리 사업자격 유지 조건?
100QV.
에이드 10만 원.
요거 월 10만원 가량. 그쵸? 근데 이거는 뭐라고 했죠? 이 사업 하니까 쓰는 거라고요?
원래 쓰던 거.
원래 쓰던 거 브랜드 체인지 한 겁니다. 그쵸? 그럼 나 손해본 거 없는 겁니다. 그렇게 일주에 사업을 시작했던 이 두 분이 여기서 10만원 가량을 씁니다. 맞죠? 내 사업 자격 유지를 해야 되니까.
네.
사업 자격 유지라고 하는 거는 수당을 받을 조건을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네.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해. 듣지만 마시고 이해를 하셔야지 내가 아, 이렇게 수당이 들어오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거든요. 그럼 6주차가 되면 어떤 분들? 2주차에 시작했던 이 4명 있죠?
2주.
이 4분이 여기서 같이 10만원씩 씁니다. 맞죠? 7주가 되면 3, 8주가 되면 4.
3주차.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이해 안 되시면 손 드셔야 돼요.
네.
이해를 하셔야 되니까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네.
9주차부터 중요합니다. 9주차.
1주차에 사업을 시작하셨던 분들은 4주가 지나서 10만원을 사업자격 유지 10만원을 한 거고요. 5주차에 사업을 시작하셨던 분들도 있겠죠. 5주차에 사업을 시작했던 한 명이 됐든 뭐 10명이 됐든 20명이 됐든 30명이 됐든 있겠죠. 그분들도 같이 이 1주차와 5주차가 같이 1, 2, 3, 4주가 지났네요. 그쵸? 그래서 9주차가 되면 같이 10만원 가량을 결제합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1주에 했던 분들과 5주에 사업을 시작했던 분들이 같이 9주차에 결제를 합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겹치는 거죠. 사장님 이해 안 되시는 것 같아요.
이해는 되는데,
이해되세요? 겹치는 거죠. 5주차에 사업을 시작하셨던 분들이 하나, 둘, 셋, 넷 지나니까 5주차에 10만원 가량을 쓰는 거고 사업자격 유지. 그리고 1주차에 했던 분들은 요때 사업자격 유지를 했잖아요. 매출을 한 거죠. 사업자격 유지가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4주가 지나니까 이분들도 똑같이 여기서 10만원 가량을 쓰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네. 이렇게 잘 보세요. 이해가 다 되신 거죠? 그럼 좀 빠르게 진행을 할게요. 9, 10, 11, 12, 4주가 지난 거 맞죠? 1, 2, 3, 4. 그럼 13주가 되면 요 두 분들과 9주차의 사업을 또 시작하신 분들 있겠죠? 우리 사장님 아직 회원가입 안 하셨나요? 그러면 사장님은 41주차가 1주차인 거예요. 43주차가.
3주차.
이때 회원가입을 하시면 이해되시죠? 이렇게 보시면 쉽습니다. 13주차가 되면 1, 5, 9주차가 또 겹칩니다.
9주차.
어떤 사람들이 겹치는 거라고요?
10만 원씩 쓰는.
10만원 가량을 쓰는 사람들. 맞죠? 그러면 13주가 되면 하나, 둘, 셋, 넷, 17주가 되면 1, 5, 9, 13주차가 또 겹치고요.
13.
하나, 둘, 셋, 넷 지나면 21주에 1, 5, 9, 13, 17주차가 또 겹칩니다.
3,
이게 이해되시나요?
네.
4주에 한 번씩 사업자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한 달이 지나기 때문에 10만원 가량을 쓰시는 분들이 계속 겹치고 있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지나면 25주차에 1, 5, 9, 13, 17, 21주가 또 겹치고요.
5, 9, 13, 17, 21.
하나, 둘, 셋, 넷 지나면 29주에 1, 5, 9, 13, 17, 21, 25주차가 또 겹치고요. 하나, 둘, 셋, 넷 지나면 33주에 1, 5, 9, 13, 17, 21, 25 그리고 29주차가 또 겹칩니다. 하나, 둘, 셋, 넷 지나면 27주에 1, 5, 9, 13, 17, 21, 25, 29, 33주가 또 겹치고요.
33,
하나, 둘, 셋, 넷 지나니 41주에 1, 5, 9, 13, 17, 21, 25, 29, 33, 37주가 또 겹쳐요.
33, 37.
잘 보세요. 어떤 사람들이 계속해서 겹친 거죠?
10만 원씩 쓰는 사람.
10만원가량 원래 쓰던 사람들의 멤버십이 계속 겹쳤죠? 그러면 자, 수익이 계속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늘어나야 돼요.
뭐 때문에 늘어나죠?
원래 쓰던 10만원 바꿔 쓰던 사람들이 모이고 있잖아요. 그럼 이건 인세소득인가요? 노동소득인가요?
인세.
혹시 우리 사장님 여기 오신 사장님들 중에 오늘 아침에 이빨 안 닦았다, 샴푸 안 했다, 화장 안 했다, 한 분도 없으시죠? 언제까지 쓰실 거죠?
죽을 때까지.
그렇죠? 근데 우리 회사의 제품이 10만원 그러면 계속 쓸 수 있나요?
못 써요.
못 쓰시죠? 10,000원 계속 쓸 수 있으시죠? 원래 쓰던 거니까. 그쵸?
네.
그럼 멤버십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인세소득이 되는 건데, 제가 우리 사장님들한테 지금 이걸 1, 2, 3, 4주라고 해놨죠?
네.
이거를요 하루, 이틀, 3일, 4일 만에 하시는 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습니다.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걸려갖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있어요.
1년, 2년, 3년, 4년 걸려갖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아직 4년이 안 돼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사장님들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좀 빨리 성장하고 싶으시다고 하셨죠? 그래서 제가 빠른 걸 알려준 거예요.
네.
요거를 요 4주 1, 2, 3, 4주 15명, 15명의 사업자거든요. 저는 6시간 만에 했어요. 그래서 첫 주에 68명, 65명의 정산이 됐습니다. 우리 마감이라는 기준이 없습니다. 왜? 무한누적이니까. 그쵸? 적금형이에요. 적금형. 내가 원래 쓰던 걸 10만원 가량만 쓰고 있으면 나의 하부의 실적은 10,000원이 됐든 2만원이 됐든 3만원이 됐든 10만원이 됐든 100만원이 됐든 계속 누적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게 제가 첫 주에 842만원 받았어요. 얼마 결제하고요?
100만 원.
100만원 결제하고 842만원 받았습니다. 둘째 주에 736만원 받았고요. 셋째 주에 280 받았고요. 넷째 주에 1375만원 주급 받았습니다. 주급. 월급 아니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쭉 계산을 해보니 원천징수 제 거 보신 분들은 몇 분 계세요? 1억 3천 벌었어요. 근데 제가 쓴 돈 여기서 딱 계산 나옵니다. 얼마인지. 처음에 얼마 결제했죠?
100만 원.
100만원. 잘 보세요.
10,
저는 1주차에 시작했으니까. 맞죠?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10, 30, 40, 50, 60, 70, 90, 100, 100, 100, 100만 원.
얼마죠? 10번, 10만원씩 10번이면 100만원. <laughs> 100만원.
합해서, 합해서.
맞죠? 10번이니까 요거까지 합치면 100만원에 플러스 ADS 10만원 가량 사업장을 유지를 해야 되니까요. 그쵸? 100만원. 근데 30만원 더 썼어요. 왜 썼냐면 우리 엄마 아빠 홍삼 사드렸어요.
<laughs>
효자 노릇 해야 되니까 돈 좀 벌었으니까 이제. 그죠? 1억 3천 벌고 230만원 썼으면 엄청난 빅비즈니스 맞나요?
네, 네.
맞죠? 이렇게 해서 저는 사업을 진행을 했거든요. 잘 보세요. 68명, 65명이 좀 빨리 진행을 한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잘 보세요. 이때 제가 첫 직급이 루비였거든요. 저는 다른 직급들은 다 건너뛰었어요. 그냥. 그 뭐 10만원, 25만원, 50만원, 100만원 안 받았어요. 그냥 250만원 한 번 받았습니다. 루비 되니까 자, 다른 분들은 아, 난 차곡차곡 천천히 직급 한 직급 한 직급 갖고 갈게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어떤 수익을 벌고 싶었냐면 인세소득을 벌고 싶었어요. 그래서 좀 빨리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하나, 둘, 셋, 넷, 4주가 지나니까 이때 두 명이 결제하는 게 아니고요, 68명, 65명이 ADS를 결제하는 거예요. 맞죠?
네, 네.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소득이 커요, 작아요?
커요.
크죠, 당연히. 이분들이 계속 2명, 4명, 8명, 16명, 32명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 산하에 4,400명 있습니다. 멤버십이. 4,400명이 10만원 가량을 ADS로 결제를 한다고 하면 매출이 얼마죠? 월 매출? 4억 4천이죠. 거기에 10%만 나한테 줘도 얼마예요? 4,400만원.
4,400.
괜찮나요?
네.
월 4천. 대기업 부장급 연봉 되는 것 같네요. 그쵸? 그걸 월로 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요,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교원더오름 아무도 몰라요. 내가 먼저 알리는 게 인자 쉽게 땅 따먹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미팅을 할 때 가장 마지막에 드리는 말씀들이 뭐냐면, 지금 강남 땅이 100원인데 사실래요 마실래요 합니다. 강남 땅이 100원인데 제 recruiting을 굉장히 갑으로 하거든요. 갑? 제가 굳이 아쉽게 다가갈 이유가 없어요. 왜? 교원에 정말 어마무시한 이 정보를 주고, 나는 그 상대방한테 좋은 정보를 주고 있는 거지 그분을 꼬시는 행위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엄청나게 갑 of 갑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더 잘 돼요. 완전 잘 돼요. 왜냐면 걸러지더라고요. 사업을 정말로 할 사람과 그냥 안 할 사람, 이게 걸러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를 자, 100만원 부담스럽다, 내 주변에 100만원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다 하면 괜찮습니다. 저희끼리니까 살짝 이렇게 손 들어주세요. 이렇게 들면은 이렇게 살짝. 그쵸, 그쵸. 있을 수 있어요. 저도 있는데요, 뭐 저희 동네에 가정주부님들이 이게 100만원이 좀, 자, 잘 보세요. 그러면 우리 회원가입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무료 회원가입.
무료.
얼마나 좋아요. 무료 회원가입. 그쵸? 여기서 내가 사업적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면 좀 빠르게 하려면 100만원 평생 한 번이에요. 좀 더디게 하려면 50만원으로 두 번 나누시면 됩니다. 나 좀 느리게 할게요. 나 천천히 할게요. 한번 그냥 15만원. 혹시 15만원어치도 못 사시는 분 혹시 계시나요? 그냥 화장품하고 몇 개 이렇게 고르면 15만원 그냥 넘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렇게 사업을 진행하는 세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요. 제일 중요합니다. 얘는 좀 빠를 거고요. 저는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좀 빠를 거고요. 얘는 조금 더딜 거고, 얘는 조금 느릴 겁니다. 하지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만나는 곳은 어디냐면요, 로얄 크라운이에요. 누군가는 1년이 걸릴 거고, 누군가는 3년이 걸릴 거고, 누군가는 5년이 걸릴 거고, 누군가는 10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혹시 여기서 10년 동안 내가 이 비즈니스, 또는 내가 10년 동안 회사 생활하면서 월급 받아서 한 5억 모을 수 있다 한번 손 한 번만 들어봐 주실래요? 5억. 5억 모여서 우리 질문 자꾸 드리니까 저 뒤로 부담 주셨는데 뒤로 가셨어요. <laughs> 직장 생활에서 5억 모을 수 있는 분 제가 전 직장이 SK의 천안 지사장으로 있었습니다.
없어요.
연봉 6천 넘었었어요. 근데 그 회사 다 저희 와이프한테 나 4단계 전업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희 와이프가 뭐라고 했을까요?
미쳤다.
미쳤다고 했겠죠. 당연히 미쳤다고 했겠죠. 지금 33세 지사장이라는 직장을 갖고 있고 대기업에 연봉 6천 넘었고 당연히 미쳤다고 했겠죠. 평상시대로라면. 저희 와이프가 뭐라고 했냐면 자기가 하는 일이니까 믿어 그랬습니다.
우와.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미친 듯이 했습니다. 직장을 그만뒀잖아요. 제가 결혼을 일찍 해갖고 애가 셋이거든요. 결혼 애가 셋입니다. 애들 다 컸어요. 네, 23세 결혼했거든요. 그러니까 책임감이라는 것도 있고 가장이잖아요. 소득을 얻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간절했을까요? 아니면 이 사업을 대충 했을까요?
간절.
잠을 안 자고 했습니다. 제 일정표 보시는 분들 깜짝깜짝 놀라세요. 잠을 안 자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성장한 거거든요. 근데 자, 이거 돈 벌 수 있는 플랜 맞나요?
네네.
내가 집에서 자고 있으면 이거 돈 벌 수 있나요?
아니요.
잠자는 시간을 조금 줄이잖아요. 그러면은 노는 물이 달라진대요. 소주 드시지 마시고 조금 더 일하셔갖고 와인을 드시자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렇게 사업을 좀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잘 보세요. 여기에서 업계 최초로 진행하는 우리 뭐 있죠? 제휴 마케팅 있잖아요.
제휴마케팅.
제휴 마케팅. 제휴 마케팅 내가 정수기를 하나 놨네? 정수기 파는 행위를 하는 게 아닙니다. 나만 놓으면 됩니다. 우리 집에 정수기 10대 필요하다. 집에 정수기 몇 대면 돼요?
한 대.
한 대. 그래서 우리는 내 이름으로 된 정수기 신청이 한 대밖에 안 됩니다. 주소지가 바뀌면, 주소지가 다르면 한 대를 더 할 수 있어요. 근데 내 집에 정수기 한 대만 있으면 되잖아요. 정수기 하나 놨어. 그러면 30만 포인트. 이걸 돈으로 주면 얼마나 더 좋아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우리 방판회사가 아닙니다. 법으로 걸려요. 법으로. 그래서 30만 포인트라는 걸 내리는 거고요. 이 포인트로 난 뭐 하면 돼요?
우리 제품에.
어이구 멀어라. 요거 하시면 돼요. 이거. 그쵸? 10만원 가량의 ADS 사업 자격 유지. 그럼 나는 돈도 하나도 안 쓰고 포인트로 받은 걸로 사업 자격 유지를 했는데 돈을 벌 수 있네? 다 같이 한번 외쳐보시죠. 대박.
대박.
대박 맞나요?
네.
맞죠? 그렇게 우리 사장님들이 사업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분이 15만원, 15만원 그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사업 자격 유지예요. 사업자예요. ADS를 하고 있으면, ADS를 안 하면 그냥 소비자, ADS를 하면 사업자예요. 근데 여기 산하에서 볼륨이 막 이렇게 올라왔네? 볼륨이 막 올라왔어. 막 1000점, 1000점 올라왔어요. 그럼 난 스타라는 직급이 될 수 있는 기준 조건이 된 사람이거든요.
네.
그럴 때는 이분이 뭐 하셔야 될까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하셔야 됩니다. 스타하고 브론즈 되려면 아까 내 점수 몇 점이어야 된다고 했죠? 500점 있어야 돼요.
500.
그러니까 이 500점에 대한 걸 업그레이드 하셔서 수당 승급하셔서 수당도 받으시고 그 파트너분들도 똑같이 그렇게 하시게끔 안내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시간이 끝나고 나면 제가 전산 강의를 해드릴 거거든요. 전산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면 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비즈니스 괜찮나요? 하실 수 있으시겠나요?
네.
나 소개하는 게 너무 두려워하시는 분, 제가 알려드릴게요. 소개하시는 게 두려워하시는 분. 깜짝 놀랐네. 이렇게 하고 손 드는 줄 알았네요. 소개하는 게 두려우시죠? 몇 명 소개해 보셨어요?
몇 명 했었나? 네 명.
4명이요? 오, 많이 하셨네요. 저는 2명 소개했는데 딱 2명. 많이 하신 거예요, 4명. 오.
이거 시원찮은 것 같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일이 무슨 일인지 아시나요? 행복한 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맞죠?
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비즈니스예요. 그러면은 회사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자신 있게 알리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상대방이 그걸 보고 뭘 느끼는지 아세요? 쟤하고 같이 일하면 뭔가 될 것 같은데? 열정을 느껴요. 자신감. 근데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요? 그 있잖아. 그게 있는데 교원인데 야, 혹시 그 다단계 아니야? 아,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뭐 아니야. 맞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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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다단계 맞아. 근데 왜? 그게 뭐가 잘못됐어? 네가 정확한 정보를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 자신 있게 얘기하세요. 자신 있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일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다. 맞죠? 저는 그렇게 자신 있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업이 너무 잘 돼요. 우리 사장님들도 그렇게 자신 있게 사업하셔갖고 정말 성공자의 대열에 빨리 오르시기를 바라면서 보상 강의는 끝내고 5분만 쉬었다가 할까요? 5분만 쉬었다가 전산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